통풍 재발을 일으키는 술. 건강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가치이자 인생의 기둥과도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인에게 점점 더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통풍입니다. 통풍은 단순히 관절이 붓고 아픈 병이 아니라 우리 몸의 대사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이기도 하지요. 오늘은 통풍 재발을 일으키는 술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술과 통풍의 관계, 그리고 연구 결과가 전하는 경고의 메시지를 차분히 풀어가 보겠습니다. 1. 통풍이란 어떤 병일까? 통풍은 흔히 왕의 병이라고 불립니다. 고대에는 부유한 사람들이 고기를 많이 먹고 술을 자주 마시며 생겼던 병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엔 더 이상 일부 사람들의 병이 아닙니다. 잦은 회식, 잦은 음주, 육류 위주의 식사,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일상이 된 현대인들에게 통풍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대사질환이 되었습니다. 통풍은 요산이 몸 안에 과다하게 쌓이면서 생깁니다. 요산은 퓨린이라는 물질이 분해될 때 생기는 노폐물인데 이것이 혈액 속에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관절의 결정으로 쌓이면 극심한 통증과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 통증은 마치 바늘로 찌르는 듯한 혹은 뼈가 부서지는 듯한 고통이라고 환자들은 표현합니다. 대개 한밤중에 찾아오며 엄지발가락 관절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통풍의 한자 뜻도 통할 통, 바람풍, 즉 바람만 스쳐도 아픈 병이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2. 통풍은 왜 재발할까? 한 번의 치료로 끝나면 좋겠지만 통풍은 완치가 어려운 질환 중 하나입니다. 한 번 요산 결정이 생긴 사람은 체질적으로 요산이 잘 쌓이는 경우가 많고 식습관과 음주 습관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증상은 시간이 지나 다시 찾아옵니다. 특히 술은 통풍 재발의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금 마시는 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주 적은 양의 술이라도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